중학교 이 학년 천재 정사열 팔 과 본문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Patricia Moore, Mother of Universal Design, 유니버셜 디자인의 어머니 패트리샤 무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일 번 문장 볼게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한 여자가 시작했습니다. A journey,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To cities, 도시들로. 미국과 캐나다에 있는. 그녀는 looked over eighty, 팔십 세가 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couldn't see or couldn't hear well, 잘 보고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걸을 수 없었어요. 잘. Without a stick, 지팡이 없이는. 이때 stick은 지팡이겠죠. 삼 번 With all these difficulties, 이 모든 어려움을 가지고, 이 어려움을 가진 채 그 여자는요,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have to의 과거가 되겠죠. have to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 must랑 같은 표현이야. 그 여자는 계단을 올라야만 했습니다. In subway stations, 지하철역에서. 그리고 get on, 올라타야만 했습니다. Crowded buses, 붐비는 버스를. 자, 지금은 had to climb 동사원형 and had to get on 이렇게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죠. 사 번 그녀는 had to open heavy doors, 무거운 문을 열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병렬이네. Had to use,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Can openers, 깡통 따개를. 그녀의 약한 손을 가지고. 오 번 Sometimes, 때때로 그녀는 got hurt, 다쳤습니다. 또는 found, 발견했습니다. 그녀 자신을 in danger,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을. 자, 이때 herself를 좀 잘 보도록 합시다. 지금은 주어가 she죠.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 들어가 있어. 그녀도 그 패트리시아 무어가 되겠고요. herself도 패트리시아 무어가 되겠죠. 이렇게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야. 이럴 때는 재귀대명사를 써줘야 한다. 여기에 her라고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 동일한 대상일 땐 반드시 이렇게 재귀대명사를 써줘라. 육 번 Every moment was very difficult. 모든 순간들이 was very difficult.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녀에게. 자, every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오죠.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 동사에도 was 단수 동사가 온다는 거. 모든 순간이 아주 어려웠어요. 그녀에게. 그러나 그녀는 방문했습니다. 백십오 개 이상, more than 뭐뭐 이상, 백십오 개 이상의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ended her trip, 그녀의 여행을 끝마쳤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칠 번 문장, Who was the woman? 그녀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무엇이 만들었을까요? Her, 그녀를 do all this, 이 모든 것들을 하도록 무엇이 그녀를 만들었을까요? 자, 이때 make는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나오고 목적어 her 나오고 목적격 보어의 동사원형 do가 왔다는 거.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의 동사원형 이 패턴 잘 기억하시고요. 팔 번 문장, 그녀는 였었습니다. 패트리샤 무어였었습니다. 이십육 세의 디자이너. 자, 지금 보면 이십육 세의 twenty-six year old라는 표현이 디자이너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자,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 명사 꾸며주는 것은 형용사죠. 형용사는 복수가 없습니다. 형용사는 복수로 쓰지 않아요. 그래서 twenty-six years 이렇게 s를 붙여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twenty-six year old가 뒤에 디자이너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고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처럼 쓰였고요. 형용사는 복수가 없으니까 s를 붙이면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구 번. During the nineteen sixty, 아, seventies 연도에 s가 붙어 있으면 연대가 되겠죠. 천구백칠십 년대 동안에 그녀는 일했습니다. 커다란 디자인 회사를 위해 일했습니다. 그녀는 종종 asked 물어보았습니다. At meetings 회의에서. How about designing? 디자인하는 것은 어때요? 늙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 늙거나 약한 사람들을 위해 디자인하는 것은 어때요? 자, how about ing? 뭐뭐 하는 것은 어때? About이 전치사니까 design 동사에 ing 동명사를 써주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십일 번.
The other designers, 다른 디자이너들은요, 항상 대답을 했어요. 우리는 디자인하지 않아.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여기서 그런 사람이라 함은 늙고 또는 약한 사람들. 그게 바로 those people이 되겠죠. 그녀는요, became tired of 어디 어디에 지치게 되었다. 싫증나게 되었다라는 거지. 그 똑같은 냉담한 대답. 이 위에 이 대답이 바로 그 똑같은 냉담한 대답이 되겠죠. 십삼 번 문장. Finally, 그녀는 어, 마침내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To become and to travel. 자, to 부정사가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죠. Decide to 부정사 and to 부정사. To 부정사 병렬일 때 뒤에 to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생략하고 동사 원형 travel만 쓰면 됩니다. 자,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첫 번째, one of those people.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되기로. 그런 사람이라 함은 위에 나와 있던 old or weak people이 되겠죠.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travel around many cities. 많은 도시들을 여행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To understand their difficulties better. 그들의 그들의 어려움을 어려움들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하여. 자, 뭐뭐하기 위하여라고 해석이 됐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을 나타내겠죠. 십사 번 문장 for this, 이것을 위해. 자, 이것이라 하면 뭘 말하는 거냐? 나이 들거나 약한 사람들의 어려움을 더 잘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this가 되겠죠. 이것을 위하여 그녀는 put on, 입었습니다. 그녀의 할머니의 옷을 입었고요. 불편한 신발을 신었고요. 그리고 두꺼운 안경을 착용했습니다. 자, put on이 옷일 때는 입다고요. 신발일 때는 신다가 되고요. 안경 같은 경우는 쓰다. 다 괜찮겠죠? 십오 번. 자, 여기 중요한 표현 나왔지? 별표 쳐줄게요. 자, 어떤 표현이 나왔냐? So that 주어 can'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 이 so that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 신발들은요. 그 신발들은요. 너무 uncomfortable, 불편한이죠. 너무 불편해서 그 결과 그녀는 잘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Without a stick. 지팡이 없이는 잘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 안경은요, 너무 두꺼워서, 너무 두꺼워서 그 결과 그녀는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안경을 끼고는, 그 안경을 가지고는. 이때 안경은 glasses, 항상 복수로 쓰죠. 그래서 대명사로 받을 때도 복수 대명사 them이라고 해야지 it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it은 단수 명사를 대신할 때 써야 되니까. 십칠 번. 자, 그녀는 또한 넣었습니다. Lots of, 많은 솜을 넣었습니다. 그녀의 귀에. 뭐 하기 위해서? 그녀의 hearing, 청력을, 청력을 안 좋게 만들기 위해서. 마치 노인들의 청력처럼 잘 안 들리게 만들기 위해서겠죠. 자, 이때 lots of는요, much로 바꿔 쓸 수 있겠죠. Lots of는 many가 될 수도 있고 much가 될 수도 있는데 뒤에 어떤 명사가 왔는지에 따라 달라. 지금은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 cotton이 왔지. 이럴 땐 much로 바꿔 쓸 수 있겠죠. 십팔 번. During her journey, 그녀의 여행 동안에 패트리시아는 느꼈습니다. 어려움들을. 자, 어떤 어려움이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죠. 선행사 the difficulties가 go through의 목적어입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겪는다. 그 어려움들을. 이 목적어가 없어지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겼겠죠. 요 사이에 생겼을 겁니다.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생략되어서 우리 책에선 보이지 않네요. 자, 연결해 볼게요. 그녀의 여행 동안에 패트리시아는 느꼈습니다. 어려움들을. 노인들이 겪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들을 느꼈습니다. From this experience, 이러한 경험으로부터 그녀는 디자인을 했습니다. 제품들을. 자, 어떤 제품이냐면 이번에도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죠. Product라는 선행사가 use의 목적어였습니다. 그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어. 그 제품을 안전하고 쉽게. 이 목적어가 없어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됐고요. 목적격이라 생략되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녀는 디자인했죠. 제품들을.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디자인했습니다. 안전하고 쉽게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디자인했습니다. 자, 이것이 였었습니다. The beginning of universal design or design for all. 자, universal design 또는 모두를 위한 디자인의 바닥이었습니다. One example of her universal design ideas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자, one example of 뭐뭐 한 예, 한 예. 그녀의 그녀의 universal design 아이디어들 여러 개가 있었어. 그 중에 한 예는 is입니다. Low floor buses. 저상 버스입니다. 즉 그 버스 탈 때 이 계단이 높지 않은 낮은 거 있죠. 그 낮은 버스, 그런 걸 저상 버스라고 합니다. 지금은 어, her universal design ideas 복수, 얘가 주어가 아니라 그 중에 one example 한 예가 주어이지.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서 동사에 is가 왔다라는 거 잘 체크하시고요. is 잘 봐두세요. 이십이 번 They have no steps. 그것들은 그것들은 저상버스겠죠. 저상버스는 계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도 어려운 표현 나왔죠. Such that 용법이야. Such that 주어 can 매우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이 such that 사이에는 such that 사이에는 어, 형, 명 이런 어순으로 들어간다. Such a 형명, such a 형명, 이 어순 잘 봐두시고요. 자, 연결 지어 보겠습니다. 그 버스들은 계단을 가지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어요. 아주 낮은 바닥, 아주 낮은 바닥을 가지고 있어서 그 결과 심지어 even 심지어 사람, 휠체어를 타고 있는 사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저상 버스들을. Of course, 물론 이것이 도와줍니다. 도와줍니다. 다른 사람들을 뭐하도록? 버스에 타도록 더 편안하게. Too 또한 역시 어, 늙고 힘든 사람들만 이런 저상버스가 편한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다른 사람들도 편안하게 버스를 탈 수 있게 도와준다는 뜻이죠. 자, 여기 help의 패턴 볼게요. Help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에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가 나올 수 있어요. 지금은 help라, 어, help 다음에 get 동사 원형 나왔지? To get to 부정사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자, 한 번 더 해석해 볼게요. 물론 이것은 이것은 도와줍니다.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get on the bus, 버스에 탈 수 있도록 더 편안하게. 또한 역시 help 나오고 목적어, 목적보어에 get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to get to 부정사가 와도 된다. 둘 다 가능하다.
Today, 오늘날 more and more designers, 점점 더 많은 디자이너들이 따르고 있는 중입니다. 패트리샤의 방식을. Are following, 현재 진행 시제지. 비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ing, 현재 진행 시제예요. 이십오 번 products, 얘가 주어고요. are가 동사입니다. products 복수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가 왔고요. 이 제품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만큼 길게 들어갔어. 볼게요. 제품인데 자, 뭐와 같은 제품이냐면 첫 번째 big flat light switches, 크고 평평한 조명 스위치. 두 번째 doors with easy handles, 편한 손잡이가 달린 문. 그리고 세 번째 phones with touch buttons, 터치 버튼을 가진 전화기. 이 세 가지. 이런 거와 같은 제품들이 are helping, 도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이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도록? live better lives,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help의 패턴 나왔죠. help 나오고 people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에 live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To live, to부정사가 와도 상관없다라고 방금 전에 여기서 배웠던 거랑 똑같은 내용이야. 자, 이십육 번 look around you. 자, 주변을 둘러봐라. 명령문이죠. 첫 번째. 두 번째, feel the difficulties of people. 사람들의 어려움을 느껴봐라. 두 번째죠. 어떤 사람이냐면 이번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주고 있죠. 더 나이 들거나 또는 더 약한 그런 사람들의 어려움을 느껴봐라. And 그리고 세 번째, try to find solutions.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뜻이지. 해결책을, solution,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해라. From their point of view, 그들의 관점으로부터. 이 그들이라는 건 누굴 말하냐면 더 나이 먹고 더 약한 그런 사람들, 바로 그런 힘든 사람들의 관점으로부터, 견해로부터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해 봐라. You could be, 당신이 될 수 있어. 여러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패트리시아 무어가. 그리고 만들 수 있습니다. The world, 세상을 a better place, 더 나은 장소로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자, 이렇게 해서 중학교 이 학년 천재 정사열 팔 과 본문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